아임유의 UPOS입니다. UPOS는 다양한 국가 언어를 지원하도록 되어 있는데 보시면은 상단에 보시면은 맨 앞에 English가 있고요. English를 기본적으로 되어 있네요. 코리아를 누르게 되면은 한글로 나오고요. 메뉴 주문에 들어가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한글로 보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테이블 같은 경우에도 한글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영어를 누르게 되면은 영문을 기본적으로 POS 화면에 이렇게 보여지고요. 후불 테이블에서도 영어로 보여지고 실제 주문도 영어로 오더를 이렇게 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지원을 하고 있고요. 일본어로 기본적으로 표현을 하고 일본어 메뉴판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또는 중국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시면 중국어로 이렇게 주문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뭐 그 PC인가요?